주식시장은 참을성이 없는 사람들로부터 환자에게 돈을 전달하는 장치이다. 이 사업에서는 당신이 잘하면 10점 만점에 6점이 맞습니다. 간단할수록 나는 그것이 좋아요. 숙제를 많이 할수록 투자가 잘 된다. 예를 들어 연례 보고서를 읽는 것은 필수입니다. 모든 주식 뒤에는 회사가 있다. 당신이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그것을 소유하는지 알아라. 가장 많은 돌을 뒤집는 사람이 게임에서 이깁니다. 그리고 그것은 항상 저의 철학이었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투자는 당신 자신의 능력에 있다. 어떤 바보라도 운영할 수 있는 사업을 선택하세요. 왜냐하면 조만간 어떤 바보도 운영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은 모든 것의 가격을 알고 있지만 아무것도 가치가 없는 개인들로 가득 차 있다. 주가를 움직이는 것은 기업의 미래 수익력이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악의 일은 아무것도 모르는 회사에 투자하는 것이다. 불행하게도 무지로 주식을 사는 것은 여전히 인기 있는 미국의 오락이다. 당신의 투자 성공을 측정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당신이 시장을 이기고 있는지 여부가 아니라 당신이 원하는 곳에 도달할 수 있는 금융 계획과 행동 규율을 시행하고 있는지 여부이다. 만약 여러분이 회사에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여러분은 5학년 학생이 이해할 수 있는 간단한 언어로 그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야 하고 5학년 학생이 지루해하지 않도록 충분히 빠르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한다. 만약 당신이 어떤 회사도 공부하지 않는다면 당신의 카드를 보지 않고 돈을 걸면 포커 게임에서 했던 것과 같은 성공일 것이다. 연구 없이 투자하는 것은 스터드 포커를 하고 카드를 보지 않는 것과 같다. 주식으로 돈을 버는 진짜 열쇠는 주식에 겁먹지 않는 것이다.